안녕하세요. 뜰안에 야생화입니다. 겨우내 움츠렸던 야생화들이 이제 고개를 쑥쑥 내밀고 있고, 그 추운 겨울을 어떻게 이겨내고 이렇게 예쁜 꽃을 피우는지 보기만 해도 저절로 미소가 번집니다. 꽃만 보면 괜히 기분이 좋아진답니다. 이 식물은 돌단풍입니다. 잎사귀가 단풍잎처럼 생겼다고 돌단풍이라고 하는데요. 바위 틈에서 잘 자라고 생명력이 너무나 강한 식물입니다. 저희 집에도 돌단풍이 참 많은데요. 이 돌단풍은 완전히 마른 껍데기만 있는 것을 죽은 줄 알고 화단에 던져 놓았는데 어느 날 보니 살아서 삭을 틔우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화분에 심어 보았습니다. 그리고 돌단풍은 번식력도 아주 좋답니다. 뿌리를 캐내어서 잘라서 심어주면 금방 뿌리가 내리고 뿌리가 또 금방 커지더라고요. 어떨 때는 보니 저절로 씨앗이 땅에 떨어져서 삭이 날 때도 있더라고요. 이 돌단풍은 여기서 거의 10년 넘게 산 것 같은데요. 원래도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주네요. 이 돌단풍도 정말 오래되었는데요. 세월이 흘러 흘러서 이렇게 분에 한가득 되었고요. 꽃도 많이 피웠습니다. 노지 월동도 너무나 잘 되고요. 아무 곳에서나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.
이 돌단풍도 현무암 위에 붙여서 심은 지가 거의 20년이 된 것 같은데요. 올해도 여전히 이렇게 삭이 나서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. 아무것도 없는 현무암 위에서 어떻게 이렇게 삭을 틔우는지 보기만 해도 너무나 신기합니다. 노지 월동도 너무나 잘 되고 아무 곳에서나 잘 자라는 이 돌단풍, 저는 이렇게 분에 많이 심어 보았는데요. 올해도 아름다운 꽃을 피워주네요. 꽃말은 생명력, 희망이랍니다. 추운 겨울을 잘 이겨내고 예쁜 꽃을 피워주는 돌단풍이 저는 참 좋습니다. 이렇게 바위 틈에서도 시원스럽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오늘은 돌단풍을 소개해 보았는데요. 감사합니다.